유치권, 법정지상권, 선순위 가처분. 경매에서 피하라는 말씀 들어보셨나요? 경매 초보자가 이런 특수물건에 도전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입찰 한 번도 안 해본 경매 초보분이 저희 아이엠경매 교육만 듣고 첫 입찰로 특수물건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법정지상권에 도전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특수물건을 입찰할 때 꼭 알아야 하는 전략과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정지상권은 사실 경매에서도 그리고 특수경매에서도 좀 난이도가 어려운 걸로 따지면 최상위로 분류가 되는데 어떻게 이거를 입찰하실 생각을 했나요?
음, 음, 예. 어, 대표님이 첫 강의에서 돈 되는 경매가 무엇인지 저한테 알려주셨거든요. 진짜 경매는 돈을 벌어야 하는데 왜 돈 안 되는 경매 굳이 할 거냐고 계속 말씀하셨던 게 기억나요. 어, 강의 들으면서 특수물건 어렵지만 제대로 공부하고 들어가면, 전략을 세우고 들어가면 어렵지 않다. 현장 실무 들어갔을 때 진짜로 이 말씀하셨던 실무들이 적용되는 걸 보면서 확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 물건은 이제 법정지상권 이슈가 있는 물건이었는데 이 입찰 전부터 이 성립 여부를 알고 입찰을 하신 건가요?
음, 음, 네. 음. 아니요, 처음에는 제대로 알진 못했어요. 근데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봤었고, 대표님이 아, 이건 법정지상권이 걸려 있다.
음,
근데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는지 파회법들을 다 알려주셔서요.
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 걸 알고도 들어가신 거네요, 입찰을.
음, 음. 예,
근데 보통 이제 법정지상권 물건을 이제 할 때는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 걸 해라.
예,
성립하면 이제 삼십 년 동안 내 권리 행사를 못 하니까 어, 그건 위험한 거다, 성립하면.
예, 음,
근데 이번 물건은 이제 성립을 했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입찰을 들어가신 거네요.
맞아요. 보통은 이런 어려운 물건들은 피하라고 하잖아요. 저도 경매 강의에서도 이런 건 무조건 피하라고 들었었는데요. 대표님이 아니다. 이건 오히려 기회다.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출구 전략 세워두고 문제 해결 가능한지 여부만 확인하면 된다고 하셨어서 어, 이거 해볼 수 있겠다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음, 그러면 간단히 일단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일 년생이고요. 올해 서른다섯입니다. 어, 경매는 이번이 처음이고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엠 경매에서 공부한 기간은 한 어느 정도 되셨나요?
본 스파르타로 팔 주였습니다.
스파르타로 팔 주.
예.
음. 그러면 그 스파르타 팔 주 교육을 받고 이제 법정지상권 물건을 입찰을 하셨는데 아주 간단히만 얘기를 해주세요.
음.
법정지상권 물건 어떤 물건이었는지.
아, 이 물건은 법정지상권 이슈가 있는 물건이었고요. 어, 건물은 매각으로 나오지 않았고 이 토지만 매각 물건으로 나왔었던 사건입니다.
음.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이제 토지만 매각을 진행, 토지만 매각이 진행되는 물건이죠.
예. 예.
그럼 입찰 준비는 한 어느 정도 하셨나요?
이틀 했습니다.
이틀. 그럼 이틀만 딱 조사하시고 입찰하신 거예요?
예. 사전에 미리 서류적인 검토는 마치고요. 이틀 동안 임장 가서 현황 조사를 마쳤습니다.
아, 현황의 이제 어떤 문제나 뭐 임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이틀 동안 조사를 하셨다는 거죠.
예. 예. 예.
음, 자랑스럽습니다. 아주 우등생이신데, 그럼 이번 물건을 이제 저, 저랑 같이 이제 입찰 전에 어떻게 기획하고 설계하고 출구 전략까지 저희가 같이 검토를 했잖아요.
음, 음, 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이 물건은 법정지상권이 명백히 성립하는 물건이었어요. 근데 대표님이 또 다른 출구 전략들을 말씀해 주셨었죠.
음, 이 물건에 그러면은 어떤 전략 포인트를 가지고 그러면 입찰을 한 건가요?
어, 일단 먼저는 대표님이 돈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판단하라고 하셔서 그거 먼저 봤고요.
그렇죠.
이 물건은 음, 법정지상권이 성립해도 성립하지 않아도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해서 들어간 거였어요.
그러면 만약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하게 되면 어떻게 수익이었고, 만약 하게 되지 않으면 어떻게 수익이었는지 설명해 주세요.
예. 음. 아, 먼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 저는 지료 청구 소송을 통해서 제가 투자한 원금, 원금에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확인했어요.
네. 지료가 그럼 연 한 몇 프로 정도 기획을 하신 건가요?
사에서 육 퍼센트인데요. 저희는, 저는 사 퍼센트를 기획했습니다.
음, 네. 그럼 만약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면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면 일단 건물 철거 소송을 걸고 하고 판결을 받은 다음에 철거 판결을 받고 그 부당 이득금으로 향후 건물까지 낙찰받는, 강제경매로 건물까지 낙찰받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건물 철거 소송하고, 네. 음, 어, 이런 시나리오로 저희가 이제 기획을 또 설계를 한 거죠.
음. 예.
그렇다면 이제 입찰을 참여하셨고 입찰 결과는 어떠셨나요?
예. 총 세 명이 입찰했고요.
음,
그 두 분은 하- 같은 부동산 개발 회사에서 대리인으로 입찰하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는 이 등 했습니다.
음, 최고가 그럼 매수인은 이제 부동산 개발 회사인 거네요.
예.
그럼 부동산 개발 회사에서 이런 특수물건을 들어왔을 때는 혹시 이 양도 차익 말고 이제 주변에 어떤 개발 호재나 이런 것들이 있었을까요?
그 대표님이 알려주신 대로 임장 가서 알아봤더니 개발 호재가 있더라고요.
음,
어떤 대단지가 들어선다더라, 아니면 지티엑스가 온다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음. 저희 아이엠경매 교육을 팔 주 받으셨잖아요.
예.
팔 주를 이제 받으시고, 이제 그 전에 다른 교육도 받으셨지만, 조금 뭐 차별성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제가 일반 경매 교육도 두 달 이상 받아봤는데 그때는 실전을 알려주시지 않았어요.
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책만 읽어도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었는데 어, 대표님이 진짜 실무를 알려준다는 걸 저는 임장 한번 가서 바로 깨달았고요.
음,
또 두 번째는 전략을 세워주시니까 제가 아, 이건 어려운 문제라고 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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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할 수 있구나 그 길이 보였습니다.
음, 해결 방법을.
예, 다 알려주셨고 세 번째는 진짜 스파르타였습니다.
음,
아, 강의 시간에 알려주셨던 내용들을 토대로 저 혼자 공부하려고 하니까 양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제대로 공부하신다고 하면 이거 너무 좋다.
음.
저는 저한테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팔 주만 진짜 교육을 받은 게 과연 진짜 실제로 본인이 임장을 하고 이제 입찰도 참여했을 때 가능했나요? 그 팔 주 교육만 받고?
아직 제가 낙찰은 못 받았지만 예, 해보니까 이거 할 수 있다.
음,
제가 올해 안에 낙찰 받아서 꼭 증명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보통 이제 초보분들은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특수물건을 처음 입찰하기보다는 일반 경매는 진짜 한두 번은 경험을 해보고 넘어오시는데 어떻게 그냥 바로 특수물건으로 지금 입찰을 하셨을까요?
음. 아까 일반 경매 배울 때 보니까 제가 천천, 천천히 관찰하다 보니 그 낙찰 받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 경매는 돈을 벌려고 하는 행위인데 경매가 낙찰 받으려고 하는 일처럼 이 목적이 조금 바뀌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오케이. 낙찰 받은 분들을 보니까 어떤 분은 급매보다도 높은 가격으로 받으셔서 수익률이 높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오백만 원 번 걸 보고 제가 아, 이거는
원하는 길이 아니다.
예, 원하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음, 그러면 혹시 뭐 법원에 한번 가셨을 때 그 요새 너무 열기가 뜨겁잖아요.
예. 예.
그 뜨거움을 한번 느껴보셨나요? 그 일반 경매의 그 뜨거움을?
예, 막 적어도 여덟 명.
음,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한 물건에 이삼십 명.
그렇죠.
어, 저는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면은 특수물건은 경쟁자가 대략적으로 지금 검색을 엄청 많이 하고 이제 저랑도 우리 마스터반에서 계속 물건 검색을 하시잖아요.
음, 음, 예.
그럼 저희의 특수물건의 경쟁자는 한 몇 명 정도 될까요? 우리나라에서.
진짜 많으면 진짜 많은 게 세 명이었습니다.
음, 그쵸.
예.
저희가 하는 것들이.
예.
그만큼 이제 경쟁이 없는 거죠, 특수물건 경매는.
예.
저희 다음 기수가 구월 첫째 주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제 미래의 이제 후배님들이죠.
예.
미래의 후배들, 그리고 경매를 하셨는데 그동안 해왔는데 결국엔 수익을 내지 못했던 분들, 그리고 특수물건이 아, 위험하다, 너무너무 두렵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 저는 그 첫 강의가 엄청 임팩트가 있었나 봐요.
음,
또 첫 강의를 얘기할 것 같은데요. 대표님께서 계속 그 특수물건은 위험하다고 하는 프레임을 벗으라고 하셨어요.
네.
근데 솔직히 제가 신청해서 왔지만 저조차도 아, 괜찮나 괜찮나 모름이 많았는데 강의 들으면서 어? 어쩌면 어렵기 때문에 더 쉬울 수 있다. 이게, 이게 역설일까요?
음,
어렵기 때문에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경쟁도 적어서 물건만 정말 풀 수 있으면 기회다. 근데 저는 대표님이 하셨었던 길을 보고 나서 정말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혼자서 유튜브로 공부하고 이론만 해서 입찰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첫 입찰, 그것도 법정지상권이 얽힌 특수물건. 그걸 두려움 없이 준비하고 이 등까지 하셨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아이엠경매는 단순 이론만 강의하는 교육이 아닙니다. 특수물건, 실전 수익화를 하기 위해 함께 기획하고 설계하고 리스크를 분석하며 출구 전략까지 함께하는 실전형 하이브리드 교육입니다. 이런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 링크에서 무료 강의를 신청해보세요. 구월 첫째 주 개강, 지금이 특수물건 투자의 시작점입니다. 저희 아이엠경매와 함께 도전하세요.